경찰서에서 진술 잘못하면 조사 반복 위험 줄일 수 있을까요? 경찰서에서 잘못된 진술로 인해 추가 조사가 반복될 가능성을 최소화하려면 신속히 전문 변호사와 상담해 진술 정정 계획을 세우는 것이 핵심입니다. 변호사는 기존 진술과 증거를 면밀히 검토하고 필요한 경우 정정 진술서 작성, 사실관계 보강, 증거 제출 전략을 수립하여 불필요한 조사 반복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변호사의 참여는 조사 과정에서 질문 대응과 진술 내용 관리, 경찰과의 소통에서 불리한 상황을 예방하는 역할을 하며 피의자 권리 보호와 향후 형사 절차에서 전략적 이점을 제공합니다. 조사 전후로 변호사 조력을 통해 정확한 사실관계 확립, 오해 소지 제거, 혐의 경감 가능성을 높이는 방식으로 접근하는 것이 현실적이며 변호사 참여 없이는 진술 오류가 반복 조사의 원인이 될 수 있어 위험이 증가합니다. 따라서 조기 전문 조력 확보와 체계적 진술 관리가 핵심 전략입니다.